제가 여기 점이 엄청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언제부턴가 횡성병원 어느 병원에서 점을 빼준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들어놓은 송구 집사님이 쉬어봐. 점이 몇 개인가 얼마가 늘어나 견적 내느라고. 그러면 한 200개 된다 그러더라고. 이 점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야 전부 큰 점은 녹달기만 하고 작은 거는 이제 볼펜으로 이렇게 찍은 거만 하고 그런 게 한 200개 된대. 그래서 야 그냥 이제 이 나이에 뭘 그런 걸 했냐, 그냥 나도 그냥 그리고 목티 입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그냥 되는 거지. 뭐 나이 들면 검보섬 뭐 그런 것도 생기고 그러는데 뭘 그런 걸 빼느냐 그랬지 그랬어. 근데 얼마 전에 우리 사람이 그러더라고. 어? 당신 목에 점이 하나도 없네. 그래서 진짜 걸어보니까 없더라고. 점이 하나도 없어. 다 얼른 갔어.
아멘. 아멘.
아 이게 새까맣었어요. 진짜 엄청 많았었어. 여기에 요렇게 요 우도 했어요. 요렇게 해서. 그게 엄청 했어요. 어? 진짜 없네. 나도 보니까 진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엔 작년 집회 때 치료받은 것 같아요. 작년 집회 때.
아멘.
그런데 이제 나도 모르는 자리에, 그리고 우리 이제 이 나이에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요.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쓰고 이렇게 관심을 안 갖다 보니까 몰랐는데 얼마 전에 그걸 알았어요. 이제 며칠 전에. 그래서 보니까 진짜 없어요. 진짜. 이거 진짜 많았어요. 여러분들. 진짜 많았어요. 거짓말 아니야. 이게. 진짜 많았어요. 여기, 요 귀, 여기다 요렇게 해가지고 턱, 요 턱, 요 밑으로 요만큼 요렇게 우로 여기에. 그렇게 많았어요. 근데 없어. 다 없었잖아요. 네. 그래서 참 하나님 은혜는 이렇게 주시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치료해 주시고 이 나이에 이렇게 나를 이쁘게 해 주신다고 그래요.
<laughs> 아멘.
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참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시리라 믿습니다.
아멘.
그리고 네, 앞으로도 모든 영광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.
아멘. 아멘.
할렐루야.